안녕하십니까. 예, 황 부장입니다. 저희가 이제 나눔 이벤트를 좀 진행을 했었는데 커뮤니티라고 해가지고 유튜브에 이벤트 당첨 발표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거든요. 제가 뭐가 문제인지 그게 안 나오더라고요. 자꾸 이제 이벤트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고 할 테니까 저희가 이벤트 당첨을 영상으로 <laughs> 남겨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공정하게 <laughs> 사다리를 통해서 하고 있으니까 가위가리 그 다섯 분 먼저 발표를 하겠습니다. 과연 과연 어떤 분이 되셨을까요? 뭐라도 좋으니까 좀 내용을 적어달라고 했는데 조성준님이시고 전화번호 끝자리가 일공육삼, 철권도 보고 있습니다. 가, 근데 공구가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남겨주셨네요. <laughs> 서삐삐님 공이이오고요. 공구 구경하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르는 성격인데 좋은 채널을 알게 되어 항상 즐겁게 보고 있습니다. 라고 이제 남겨주셨네요. 이거 윤땡땡님 칠칠공팔이고요. 남자만의 취미이자 좋아하는 공구 수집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어, 기회가 된다면 전동가위에 대해서도 설명 부탁합니다. 저희 전동가위 지금 제품 리뷰하려고 몇 가지 선정하고 있고요. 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김땡땡님 칠공삼팔이시고요. 좋은 공구 사용 방법을 좀 더 상세히 알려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이제 하기 전에 공장하고도 물어보고 이제 학습도 하고 사전 준비를 좀 한다고 하는 편인데 부족한 게 있을 겁니다. 제가 좀 많이 준비해 가지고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땡땡님 삼일공오님이시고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타일 관련 공구도 소개 부탁드립니다. 수공구부터 절단기 등등요. 타일 카타나 이런 것도 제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네요. 축하드립니다. 우!
Congratulations and celebrations when I tell.
그 다음에는 저희가 이제 디월트 가위 임팩트 액세서리 이 탄으로 이제 설명드렸던 가위고요. 이거는 한 분만 제품을 드립니다. 김땡땡님 이팔사삼님이십니다. flexible 조인트를 제작하는 작은 업체에 다니고 있습니다. 제작에 필요한 철망 호스를 재단하려고 하는데 전정가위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손으로 이렇게 자르고 계신 것 같아요. 함석가위는 손바닥은 덜 아프지만 날이 조금만 무뎌지면 잘 잘리지 않고 철망은 찝혀서 효율이 떨어집니다. 꼭 한번 사용해보고 싶습니다. 철망 할 때 이게 입이 적게 벌어지기 때문에 좀 맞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보내드릴 테니까 어, 철망에 좀 맞더라 그러면 한번 또 댓글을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우후.
Congratulations and celebrations when I tell everyone that you're in love with.
액세서리 삼 탄 torsion 비트부터 해가지고 여러 개 이렇게 보여드린 편이 있습니다. 많이 응모를 해주셨어요. 예, 다 못 드려서 죄송하고, 다음에 본사에서 뭐 스폰이 온다든지 뭐 안, 그런 게 뭐 아니겠습니까? 임팩용 <laughs> 임팩용 육각 드릴 세트 케이스 디티 오공공오공 케이알 그 최땡땡님이시고 이공삼일 축하드립니다. 임팩 드릴링 시 일반 길이 사용함으로써 임팩용 드릴척을 써야 하는 불편함이 있어서 신청합니다. 임팩트는 우리가 이렇게 꽂기는 쉬운데 이제 물리는 기능이 없으니까 이제 이런 임팩트용 드릴이 아닌 경우에 키레스 척을 꼽아야지 이제 물릴 수가 있습니다. 키레스 척. 그래서 불편하죠. 이제 키레스 척이 이제 덜렁덜렁 하기도 하고 뭐 불편합니다. 그 다음에 torsion 양날 비트 세트 디더블유에이 투 에스 백십 한땡땡님 칠팔일공입니다. 디월트 임팩 팔팔칠 피투 겠네요. 사용 중입니다. 첫 번째 깔맞춤 받고 싶은 이유가 첫 번째 깔맞춤, 이 <laughs> 두 번째 조금이라도 긴 비트가 필요합니다. 음. 디아이와이 가구 제작하고 있는데 의외로 긴 비트가 필요한 경우가 많더라고요. 구독, 좋아요 매번 누르고 있습니다. 공구 리뷰 불모지인 한국의 좋은 컨텐츠 감사합니다. 건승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건승하겠습니다. 감사. <laughs> 감사합니다. 피벗 스크류 드라이빙 세트 디티 칠공오일팔 다시 큐제트 모델입니다. 예. 이땡땡님 칠구사이시고요. 삼촌과 항상 같이 인테리어 일을 하는데요. 이 제품 보고 현장에 쓰면 참 삼촌이 좋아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착한 조카시군요. 착한 조카. 삼촌에게 이 제품이 가기를 바라면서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제 torsion 비트 디더블유에이 십삼 엠에스, 예, 김땡땡님이시고요. 사육삼공이십니다. 플랜트 파이프 함석 시공 직결 시 나사로 시공 시 필요할 것 같아요. 네, 필요하죠. 잘 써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드라이버 비트 세트 케이스 디더블유 이일육삼 진땡땡님 삼구오구. 벽에 구멍을 뚫으려고 디월트를 샀는데 드라이버 비트가 <laughs> 없어서 놀고 있습니다. <laughs> 네, 놀지 마세요. 네, 보내드릴 테니까 놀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제 스크류 드라이버 비트 세트 케이스 디티 칠구일팔 이땡땡님 팔칠일칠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을 설비를 하는데 덕트 같은 곳을, 덕트 같은 곳에 붙여놓고 작업하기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딱 붙여놓고 열어놓으면 밑에서 이제 주워서 쓰시면 되니까 편하죠.
하여튼 보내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목공용 스페이드 비트 디더블유 일오팔칠입니다. 조땡님 칠육팔사 시고요. 목공 뭐 소목 과정, 교육 과정 중에 있습니다. 소소한 소공, 수공구부터 전동공구를 하나하나 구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마침 임팩트 드릴을 구하게 되었는데 토션 비트만 하나 있고 스페이드 비트는 구비하지 못하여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잘 사용해보고 싶습니다. 네. 아유, 예, 저 보내드릴 테니까 이쁘게 잘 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토션 양날 비트 세트 디더블유에이 투에스 육십오, 예, 양날 이게 짧은 거 있죠. 신땡땡님 이칠사구님이시고요. 항상 감사히 잘 보고 있고요. 현장에서 사용해보고 싶네요. 감사합니다. 네, 잘 봐주시고요. 잘 이쁘게 써주시고 또 이제 써보고 이제 후기도 또 남겨주시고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전화번호만 여쭤보고 주소가 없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제 문자 보내서 이렇게 주소 이제 알려주시면 또 보내드리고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눔 이벤트 자주 진행할 테니까 하여튼 많이 시청해 주시고 봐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Congratulations and celebrations when I tell everyone that you're in love with me. Congratulations and jubilations. I want the world to know I'm happy as can be.